참참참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참미입니다. 자, 오늘 참미가 어디를 나와 있느냐, 바로 대부도에 위치한 등대바다낚시터에 나와 있습니다. 등대바다낚시터가 이제 3월 15일 날 개장을 앞두고 있는데, 그 전에 이제 많은 대공사를 통해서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어요. 뭐 새로 생긴 시설들도 있고 바뀐 것도 있고 많이 좀 변화된 모습들이 있어서 그런 것도 좀 오시기 전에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개장날 오셔가지고 어떻게 입장을 하고 어떻게 티켓을 끊고 낚시를 어떻게 하실지 그것도 참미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오실 분들은 낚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뀐 모습들이 또 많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뀐 모습 보러 가시죠. 고! 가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공사하시느라 고생 많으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여자 화장실이 너무 좋아진 것 같은데요? 오, 예. 오, 완전 바뀌었다.
네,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우와, 냉난방 시설에다가 이거 뭐 화장대인가요?
또 우리 여성분들을 위한 또 여성 그 화장대.
야, <laughs> 화장대에다가, 아, 거울도 너무 이쁘다.
아, 요 거울은 요 터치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색깔도 좀 바뀝니다.
오! 오! <laughs> 아, 약간 좀 여성 화장실이다 보니까 좀 여성분들을 위해서 좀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안에 또 보시면 또 이렇게 좀 변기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오, 여기도 이렇게 비데도 다 비데네요?
여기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 예.
오, 자, 여성 화장실 이렇게 다 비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여기서 일하고 계시고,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놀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또 샤워실이 여성 전용 샤워실이 또 있다고 하던데,
아, 예, 여성 또 전용 샤워실도 만들었습니다.
야, 여름, 우와.
아직 완성은 다 안 됐는데, 예, 지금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여성분들만 전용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예,
그럼 남성분들은, 아, 남자 샤워실이 또 따로 있고.
저기 따로 있습니다. 예, 남자 따로 있고, 예.
와, 너무 괜찮다. 여러분들 여름에 낚시하시다가 더우시면은 이렇게 샤워하시면 되겠다. 뭐 따뜻한 물도 나오고.
아, 온수도 다 됩니다.
오, 아, 이거 여름에 진짜 좋겠다. 괜찮겠다.
예, 쓸만하죠.
그러면은 또 바뀐 또 화장실이랑 회칸도 좀 바뀌었다고 하던데, 그죠?
아, 회칸도 조금 깔끔하게 좀 변신을 했습니다.
회칸도 바뀌었고 또 새로운 공간이 또 생겼다고 하는데, 자, 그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이 이제 남자 화장실인데 남자 화장실도 많이 바뀌었네요. 아, 여기는 뭐예요?
이제 손님들 이제 고기 손질하는 터.
아, 그래요? 여기도 뭐 우와!
여기 아직 완성은 안 됐는데 일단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야, 아, 여기도 이렇게 싹 바뀌었네. 저 회칸 손질하는 곳 지금 아직은 미완성인데, 깨끗해졌어.
그렇죠. 예.
깨끗해졌고. 자, 남자 화장실.
야, 남자 화장실도 깨끗하네요.
네, 남자 화장실도 좀 바뀌었습니다.
잠시
소변기는 하나만 있어도 되니까.
아, 저기 소변기 하나 있고, 아, 여기도 이렇게 다 비데로.
이렇게, 이렇게.
야, 깨끗하다. 야, 화장실 너무 좋아졌는데? 아, 좋아요. 세칸 있고, 소변기 있고, 여기도 또 이렇게.
여기도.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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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laughs>
<laughs> 화장실도 저 냉면 방식이랑 다 되고요. 자, 또,
여기 이제 남성분들 샤워하시는데.
여기는 아까 전에는 여성분들만 샤워를 하실 수 있는 전용 공간이고, 여기는 이제 남성분들만 또 샤워를 하실 수 있는 남성분들 전용 샤워실이에요. 온수물 다 나오고, 아, 공간이 꽤 넓다.
네.
우와. 아, 샤워실 너무 좋은데?
야, 너무 좋죠.
여름에 오셔갖고 덥자니 시원하게 샤워도 딱 하고 너무 좋다, 이거. 괜찮다. 여기는 남성분들만 샤워를 하실 수 있고, 네, 남자, 여자 샤워실이 이렇게 또 따로 구비가 되어 있어요.
네, 남성분들만.
여름에 짱이다. 자, 그 다음에 회칸 한번 가실까요? 보시면, 오, 깨끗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잡은 고기를 여기서 이제 회칸 실장님께서 썰어 주시는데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깔끔하다.
깔끔하지.
깔끔하네. 또 새로운 공간이 하나 생겼다고 하던데, 자, 여기입니다. 여기를 휴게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좀 우리 조사님들을 위한 어떤 휴게실 공간인데 아직 미완성이긴 한데 뭐가 많이 들어간대요. 안에 딱 들어오시면, 자, 우리 조사님들을 쉬실 수 있게 이제 이렇게 탁자들이 이렇게 있어요. 탁자들이 이렇게 있고, 자, 요쪽에 또 뭐가 들어간다 그랬죠?
이쪽에는 그냥 의자 하나 놓고 여기서 이제 라면 같은 거 드셔도 되고, 뭐, 아니, 라면 기계는 여기다 설치될 거예요.
라면 기계?
여기 이제 한강라면 2개, 그리고 이제 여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제 커피 자판기,
아, 어우.
그리고 보자, 이쪽에는 냉장고 2대, 그리고 이제 손님들은 이제 혹시 먹다 남은 거 있으면 나눔이 하라고 냉장고 하나 따로 해서 뭐 김치 같은 거 냉기셨으면 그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손님들이 또 와서 같이 좀 드시게 냅두고,
아, 냉장고도. 보관해서 먹을 수 있게. 아, 지금 그 한강 라면 기계 있잖아요. 그 라면 기계도 들어오고, 자판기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온수물, 온수통, 그것도 들어오고, 전자레인지도 들어오고, 냉장고까지 두 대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한, 에어컨도 들어오고, 너무 괜찮다.
그리고 또 에어컨도 한 대 들어오고.
낚시하시다가 출출하시면 오셔가지고 라면도 드시고, 뭐 커피도 한잔 하시고, 또 냉장고에다가 또 뭐 여름에 더우니까 뭐 각자 가져오신 거 있으면은 보관해놨다 먹어도 되잖아.
아, 그럼요.
그죠? 어우, 좀 시원하게 냉장 보관하셔갖고. 이거 여기 공간에는 원래 아예 없었잖아. 그죠?
예.
새로 막 이거 누구 아이디어입니까?
아니, 뭐 우리 사장님 아이디어죠.
<laughs> 아, 이거 너무 괜찮다.
아, 요거는 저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로.
낚시터에 와가지고 또 이 한강라면에서 또 끓여 먹으면 맛있잖아.
그것도 저희가 또 식당이 없다 보니까 저 라면 같은 거 이렇게 좀
아, 라면 잘 나가겠다.
와도 저도 사주시고 해주시면 되죠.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휴게실 공간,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또 가져온 음식 냉장 보관도 하실 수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온수통도 있고, 거기다가 또 라면 기계까지. 괜찮다. 아유, 이게 어쨌든 이런 시설들이, 편의시설들이 많아야 구독자님들이 편하단 말이야.
그렇죠.
샤워실 무시할 수 없고 휴게실 무시할 수 없죠. 야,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변화가 됐는데, 아직은 조금 공사가 다 완벽하게 완공되진 않았어요. 근데 개장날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완벽하게 다 바뀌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기존에 이제 울타리 공사를 했구나. 여기 막 어망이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다가 어망을 거시면 안 된대요, 여러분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우리 흑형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이제 여기다가 어망을 거시면 안 되고 저희가 어망 공간을 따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세 군데를. 이제 걷다만 거셔야 되고요. 혹시 여기다 거시면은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순찰을 돌면서 절단기 갖고 다니면서 다 끊어서 다 버릴 거니까 이 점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무서워.
<laughs>
<laughs> 자, 들으셨죠? 새로 울타리 공사를 했는데 여기에 이제 어망을 절대 거시면 안 된대요. 어망을 걸어두시면 우리 흑형님께서 절단기로 다 잘라서 버려버리신다고 합니다. 세 곳 따로 어망을 걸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울타리 쪽에는, 저 안에도 마찬가지고 울타리 쪽에는 어망을 걸지 마시고 지정된 장소에만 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개장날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3월 15일 날 오전 6시에 동시 개장을 하게 되는데, 자, 방갈로 같은 경우는 3월 11일 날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전화로 방갈로 예약이 가능합니다. 자, 방갈로 라인은 3월 11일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전화로 예약을 하실 수 있어요. 이제 1인 방갈로에 2명 이상 입장을 하셔야 되고, 2명까지 입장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유라인. 그 자유라인 같은 경우는 3월 12일 날 수요일 날 딱 하루만 현장 티켓을 발매한다고 하니까 한 분이 오셔갖고 한 4명까지 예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분이 오셔갖고 4명까지 예약을 하실 수 있고, 또 이제 같은 경우 자유라인 같은 경우는 예약을 하실 거면 그렇게 3월 12일 날 수요일 날 오셔갖고 예약을 하고 가셔야 되고, 방갈로 같은 경우는 3월 11일부터 전화로 예약이 가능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개장날 들어오실 때는 뭐 차량 대기를 한다거나 줄을 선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 오시는 대로 예약하셨으면 예약하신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고, 또 만약에 그냥 오셨는데 자리가 있으면 그냥 들어가시면 되고, 뭐 줄 서서 대기하고 이런 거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전날인 저녁 12시부터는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 그리고 12시에 밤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혹시나 들어오셔갖고 이제 뭐 방갈로에서 뭐 한숨 주무셔도 되고 뭐 맛있는 뭐 술 한잔 하셔도 되는데 낚시는 금지입니다. 낚시는 3월 15일 오전 6시에 에브리바디 동시 캐스팅을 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싹 보여드렸는데 앞에서 보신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찬미는 등대 바다낚시 개장날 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또 만나요. 안녕. 까트! 까트!